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요즘 가볍게 불어오는 바람에서 봄 향기가 가득합니다. 이렇게 봄바람이 불 때 춘곤증과 사투를 벌였던 경험 모두들 한 번쯤은 있었을 텐데요. 여러분, 주꾸미가 춘곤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주꾸미에 함유된 타우린 성분으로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피로회복에도 제격이라고 합니다. 현재 서해안에서 주꾸미가 호조황이라고 하니까요. 산란기를 맞아 알이 가득 차오른 주꾸미의 쫄깃쫄깃한 식감 느끼러 출조 나가보시죠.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 오전 보시면 좋음에서 나쁨까지 다양하게 들어왔습니다. 파고와 바람만 봤을 때는 전 포인트 출조 가능하겠습니다. 오후에 동해안에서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분다는 점 말고는 대체로 낚시하기 무난한 해황입니다. 소조기가 가까워지면서 대부분의 대상어종과 물때가 좋지 않아 나쁨 보이는데요. 해역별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시죠. 서해안 좋음 들어온 국화도와 신시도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대상어종이 우럭이라는 점인데요. 우럭은 소조기 때 물때가 아주 좋은 어종입니다. 다섯 포인트 모두 해황은 안정적이라 소조기에 맞는 어종을 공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후에 가거도는 나쁨 들어왔습니다. 파고 영 점 사 미터에 바람 초속 오 미터로 낚시하기 좋은 조건입니다. 예상했다시피 감성돔과의 물때가 맞지 않아 나쁨 들어왔는데요. 물때를 가리지 않는 어종을 노려보시죠. 남해안의 초록빛으로 눈이 부십니다. 물결 영 점 이 미터 이내, 바람 초속 사 미터로 웃돌며 아주 안정적인 해황을 보이겠습니다. 좋음 들어온 포인트의 대상 어종은 우럭인데요. 그만큼 우럭의 물때가 아주 좋다는 점 참고하시죠. 오후는 오전보다 바람이 다소 강해지긴 하겠지만 여전히 낚싯대 던지기 무난합니다. 다만 조류가 약한 시기인 만큼 빠른 조류에서 서식하는 어종의 활발한 입질을 기대하기 힘들겠습니다. 동해안 나쁨 들어온 포항과 후포 보시면 대상 어종과의 물때합이 좋지 않습니다. 물결과 바람은 출조에 무리 없겠습니다. 오후에 포항과 후포는 바람이 초속 구 미터 세기가 되겠습니다. 가급적 오전 중으로 낚시 즐기시는 게 좋겠고요. 아야진항은 오전보다 바람이 약하게 불겠고 대상어인 우럭도 소조기 전에 물때가 좋아 지금이 적기입니다. 우럭 낚시 떠나보시죠. 제주 연안 연일 전 포인트에서 보통 보이고 있습니다. 물결 아주 잔잔하게 흐르겠고요. 바람도 초속 육 미터로 웃돌며 캐스팅하기 원활한 날이 되겠습니다. 오후에는 바람이 약해지면서 해황이 더 안정적이겠네요. 다만 제주 해역은 해무가 짙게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시야 확보에 각별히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